Hello. Can I pick up a package? Thank you so much.
여기 근데 가지 말래, 진이가 위험하대.
그치, 내가 말했지. <laughs>
내가 너무 안 나네.
응?
내가 너무 안 나네. 어, 이거가 더 잘 찍었다, 영상. 왜 착한 척해, 혼자? 너무 못되게 나오잖아.
뭐가 못돼.
유머가 좀 감성적이네?
이렇게 됐어. <laughs> 별로였어. 별로였어? 나 혹시 먹었니?
응. <laughs> 귀여워. 어허, 잘 만들었네. 원빈이 진짜 잘생겼더라. 이거 뭐야? 플라이어?
눈썹 정리 시간.
빨리요. 어차피 아래로 내려야 돼.
아, 참아. 참아.
잘 맞춰줘요.
자, 그리고 해피뉴이어.
<laughs> 왜 눈물을 흘려? 아파?
아,
아, 아파.
크리스마스 장식 진짜 좋은 거야.
잘 참고 있습니다. 잘 참고 있습니다.
안정적이 돼.
울 시간 없다.
아, 울 새가 없어. 어떻게 된 거예요?
눈썹 왜 이렇게 길어?
아, 너무 드라마.
빨리 나오세요.
아우.
나는
솔직히 얘기할 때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나가서 먹자.
내가 궁금한 건 해결을 해야 되는 성격이라 그런데.
뭐? 돈까스?
돈까스 햄버거.
너 나 좋아하냐?
쉑쉑.
나 좋아해?
쉑쉑?
뭐가?
근데 이 정도
부대찌개 먹을래, 라면 먹을래?
나가도 돼.
다 했어.
손가락 하나 자르고. 난 인턴이고.
아, 아파.
왜 주는 건데요?
아, 너무 아파.
너무 이뻐.
아직 아니지.
완벽. 오늘 의상 괜찮은데? 힐 신고 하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아.
빨간 머리를 근데 어떻게 한 거야? 염색을 하고 다시 푼 거야? 가발이야?
전엔 안 했어? 전 무대에선?
아니, 이 플라이업에서는 저 색깔 아니잖아, 머리가.
몰라, 생각 안 나.
이 안무가 간지야.
오트밀을 만들고 있어.
너무 맛있어. 이거 뭐야? 너무 맛있다. 깔끔하면서.
오, 진짜?
그 밑에 그래서.
<laughs> 아, 그렇게 낮엔 괜찮아.
너무 귀여운데?
근데 역시 재능충. 별로 땡기는 게 없어?
너 먹을까?
형 먹으면 먹지 뭐.
이런 거 먹을까?
이런 거 먹을까? 이게 뭐지? 아. 시나몬 괜찮아? 먹고 싶은 거 먹어. Cinnamon swirl? Okay. Can I get one cold brew? Can I have it on this bottle?
Yeah, I can do that.
Oh, you can do that? Okay. So we'll get cold brew, just black. And can I get the one cinnamon roll or a swirl? And can I get iced latte with oat milk? Can I make it decaf as well? 잘 마무리한 듯?
근데 내가 찡찡거리니까 <laughs> 얘기할 틈이 없었겠네. 내가 하도 찡찡 onboarding을 뭐 그렇게 일찍 해서 뭐 얼마나 시간 단축한다고.
그냥 앙단히 있었어. 나가줬으면 어 오케이.
아, 근데 그게 내가 봤을 때 <laughs> 그래서 이제 걔가 되게 완벽하고 막 그런 남자인데 그러지 않은데 어.
어.
열이 따는 거야. 나쁘지 않아? 많이 안 달아.
어서.
나쁘지 않아?
어? 이렇게 많이 찍어봤자 남는 거는 1분도 안 돼.
좀 만들어줄까? 각을? 각을 만들어줘? <laughs>
잘 만들어준다.
그치? 잘 만들어줘.
역시. 터프해, 터프해. 어머, 어머, 어머.
응?
내일 초밥 먹자고 그래.
아이, 그럼.
어, 나 저거 먹어봤어.
일본에서 그걸 다 가지고 왔어?
그러니까 역시 엄마는 다르시다.
아, 쫄깃해.
컨트리 music이 텍사스에서 유명하잖아. 근데 텍사스 바베큐를 저녁에 먹는다? 와,
알지? 컨셉 맞춰서.
와, 미쳤다.
내가 잘했지.
회의감 미쳤다.
이쁘다. 아, 여기 살고 싶어 나.
좋긴 하더라.
어, 비행기 값도 괜찮아.
그래서 갔나 봐. 리스본 갔다 포르투 갔다.
청만 할까? 어때?
해, 샀잖아.
아니, 우리 둘 다.
어?
하지 말자. 안 하는 게 예쁜 것 같아.
샀잖아.
근데 예쁘진 않잖아. 안 예쁘면 안 하는 거지. 마음에 들어? 저기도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는 것 같은데.
형도 여기다가 해, 팔에다가.
안 해도 돼? 해야 돼? 했으면 좋겠어? 했으면 좋겠어?
응.
어, 그래, 그렇게 다 여기다 달아. 그게 낫다. 예. 나는 무슨 그거 같아.
너 그러니까 너 운동권 같아.
어, 운전. <laughs> Girls can do anything.
이거 안 하면 어때? 근데 안 하면 너무 귀여워. 귀엽잖아.
아, 너무 너무 심심해. 가전은 가자. 가전은 가는데
이거를 반을 잘라서 하자. 어때?
이거 반을 자르자고?
자, 지금 경기지만 누군가에게
아, 그래서 반반 하자고? 너무 쌍둥이 같잖아.
투표를 공개합니다.
뭐야?
난 느낌 안 나?
너가 이거 입을래?
어?
이거 봐. 이게 나?
아니면 여기다가 놓는 거 안 돼?
난 차라리 블랙으로 입으면 이거 괜찮은데. 알잖아, 내 스타일 알잖아. 내 취향이 아닌데. 오늘은 너를 위해 가는 거니까. 아닌 거야.
오.
Take your wristbands for the light shows.
Thank you.
Sorry, right now.
멋있어? So, 느낀 점?
응?
어땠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어.
You need space.
이상한데? 뭐야?